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건축 설계 유튜버 아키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역삼동에 있는 건축사 사무소에서 건축 설계를 하고 있고요. 벌써 몇 달 뒤면 만 십 년을 채우게 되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하겠지만 그동안의 경력과 여러가지 경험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건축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니 집짓기 등 시공에 관한 채널은 몇몇 있는데 건축 설계에 대한 채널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건물을 시공하기 전에는 반드시 설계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에 관한 정보는 찾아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내가 직접 한번 해보자 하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직종을 살려서 건축 설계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해 보려고 하고요. 막상 건물을 지으시려면 도대체 뭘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막막하시기만 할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꼭 건축에 관한 것에만 국한하지 않고 폭넓게 컨텐츠를 구성해서 건축 문화 전반에 대한 것을 다루는 채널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이상하게 이 건축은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고는 대중에게 어필이 되지 않아서 그런지 관심도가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건축사 자격증을 취득했는데요. 근데 이 건축사가 무엇인지 많이들 모르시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자로 끝나는 직업들, 예를 들면 의사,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등의 전문 자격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데 이 건축사라고 하면 잘 모르시고 참 일상에서 들어보기도 힘들죠. 대충 건축에 대한 직업인 건 알겠는데 뭐 그냥 그게 다인 정도? 좀 오래된 영화긴 한데 정우성 씨와 손예진 씨가 출연했던 내 머릿속의 지우개에서 정우성 씨가 건축사 자격을 취득하고 건축사 사무소를 개업했죠. 또 드라마 개인의 취향에서 이민호 씨, 결혼 못하는 남자에서 지진희 씨, 어, 신사의 품격에서 장동건 씨 등이 건축사로 나왔었고, 또 제가 보진 못했지만 내 딸 금사월이란 드라마에서도 이 건축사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뤘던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최근에는 영화나 드라마에 이 건축사라는 직업이 자주 등장해서 좀 알려지는데 기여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러면 대체 이 건축사는 뭐냐? 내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크게 설계자, 시공자, 감리자가 필요합니다.
시공자는 실제로 공사를 하는 건설사고요. 시공자가 공사를 할 수 있도록 설계 도면이나 서류를 작성하는 것을 설계자가 하고요. 또 시공자가 설계 도면대로 공사를 잘 하고 있는지를 검사하는 역할을 감리자가 하게 됩니다. 이때 설계자와 감리자를 건축사 자격을 가진 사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공사가 뚝딱하고 건물을 짓는 줄 아시는데 그 전에 반드시 누군가가 설계를 해야겠죠. 그리고 설계 도서 작성이 끝이 아니라 인허가에서부터 사용 승인을 받아서 건물을 사용하기에까지 그 수많은 행정 절차들이 있는데 그것들도 건축사가 하게 됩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진행 사항들을 잘 모르셔서 어려움을 많이 겪으시는데 그런 행정 절차와 순서에 관해서도 추후에 자세하게 한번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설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너무나도 건물이 달라지기 때문에 설계자의 선택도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회사에 있으면서 실제로 설계했던 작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면서 왜 이렇게 지어지게 됐는지, 왜 이런 디자인이 나왔는지에 대한 작품 설명도 여러분들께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즘은 사실 외관도 많이 중요하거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건축주분들의 눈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내부의 기능과 구조는 물론이고 눈으로 보기에도 아, 정말 이쁘다, 멋지다, 그런 것들이 있어야 찾아주시거든요. 저희 또한 저희만의 디자인 철학이나 프로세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작품을 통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또 만약 기회가 된다 그러면 실제로 저희가 설계한 건축 현장에 나가서 감리를 어떻게 하는지도 보여드릴 거고요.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 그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소재들이나 채널의 색깔을 찾아가는 게 정말 힘들 것 같아서 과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잘 찾아보면 건축 전반에 관한 소재거리가 다양하게 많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어, 건축과 거리가 먼 분들하고는 어쩔 수 없지만 극소수라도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건물을 지으시려는 분들 이외에도 건축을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아니면 입문한 지 얼마 안 되는 건축 설계 종사자들한테도 어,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학창시절이 있었는데요. 어, 강의 외에도 누군가 실무에 대해서 알려주셨다면 좀 더 접근하는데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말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 좀 거창하게 이야기한다면 건축문화 전반의 발전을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겠고요. 그러다 보면 왠지 저도 자동적으로 지금보다 훨씬 성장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제 본업도 이어가면서 좋은 작품 활동도 열심히 활발히 해야겠고요. 저희 회사가 문을 닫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께 알찬 정보로 꾸준히 찾아뵙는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